어, 세월을 아끼라. 어, 직역을 하면은 어, 기회를 사라라는 말이에요. 어, 오늘 우리의 모든 어, 순간에 분명한 하나님이 준비하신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렇게 봤을 때 에, 어제도 우리가 말씀 받았지만 어, 이 여러 가지 이제 어, 그 사람들이 이 삶을 살아갈 때 겨우 살아가는 거죠. 아, 그러나 우리에겐 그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진짜 극한 위기가 무엇이냐 알 수 있죠. 어, 애굽의 노예되고 블레셋이 괴롭히고 앗수르와 아람 나라가 쳐들어오고 어, 바벨론의 포로되고 로마의 속국되고 어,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 로마 복음화까지, 또 그 이후에 이천 년 동안 유랑민으로 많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그 볼 때 그 어떤 세상에서 보는 극한 위기가 위기가 아니라 이 극한 위기는 무엇이 극한 위기냐? 복음을 놓칠 때마다, 기도의 능력을 놓칠 때마다 어, 극한 위기가 왔죠. 오히려 그 어려움 속에서 복음을 알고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회복시키셨습니다. 요게벳의 기도, 한나의 기도, 히스기야의 기도, 또 어, 오바댜의 기도, 어, 이, 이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또 이 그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어, 정확하게 붙잡아야 될 게 뭐냐? 이 복음과 기도의 능력 가지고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어, 이 언약에 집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어, 그래서 위기, 극한 위기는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라는 거죠. 뭐 어떤 기회입니까? 복음을 누리는 기회, 기도의 능력을 누리는 기회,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받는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현장에 가면 여러분들에게 예기치 못한, 생각지 못한 일들이 올 때 오히려 그런 일들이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는 어, 이 도구요, 어, 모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첫 번째, 절대로 여러분은 세상에 취하지 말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세상에 취하지 않, 않는 부분이 나오죠. 세상에 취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뭡니까? 여러분들에게 어, 이 절대 망대가 있어야 됩니다. 어, 모든 세상의 것들을 보고 분별하며 하나님의 것으로 어, 진단하고 답을 줄 수 있는 절대 망대가 세워지는 걸 말하죠. 특별히 지금 계속 어, 삼집중이 나오지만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적인 사실을 가지고 어디를 가든지 보좌의 배경을 어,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좌를 열고 닫을 수 있는 어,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현장에 가서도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는 걸 보셔야 돼요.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기도하고 현장 갈 때요, 어, 쉽게 뭐 이런 거 저런 거 어, 이렇게 휘둘리지 마시고 현장의 흑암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나의 과거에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답이요, 만남을 통해서 책, 어, 어, 또 여러 말씀, 말씀을 통해서 회복이 되어져요. 오늘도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어, 여정을 가게 됩니다. 미래는 어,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루어진 거라는 걸 믿으면서 가는 거죠. 끝을 알면서 가는 자에게는 굉장한 여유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위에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공중권세 잡은 자인 흑암을 무릎 꿇게 만들면서 어, 여러분들이 미리 응답을 받게 돼요. 그러면 나를 만나니 이방인이 살고요. 나를 만나는 병든 자가 살고요. 나를 만나는 후대가 살아납니다. 어떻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일곱 망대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이방인을 붙이시고요. 어, 또 이 후대를 붙이시고 병든 자를 붙이셔서 작정된 영혼이 살아나도록 하나님이 전도가 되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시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취하지 말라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현장에 가서 여러분들이 보고 듣고 생각하는 것에 속지 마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어제도 이렇게 쭉 다 하고 포럼을 딱 듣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각자 이제 집중을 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주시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만나지기 시작하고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시간표 속에 있는 것 자체가 응답입니다.
어떤 분은 어제 제가 보니까 막 뭐, 뭐, 뭐 보일러 아저씨한테도 저, 어, 복음 전하고 막 뭐, 뭐 그 동네에 있는 뭐 작은 도서관 가서도 보-, 복음 전하고 뭐 이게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 도전하시는 거예요. 엄청 감사하더라고요. 그 자체가 지금 어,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기도해야 될 건 뭐냐면 성령 인도받는 전도를 체험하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전도는요, 막 만나면서 전도자를 주는 것도 있고요. 막 열심을 다해서 막 교, 사람을 교회에다 데려다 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을 잘 보시라니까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만 성령을 통해서 베드로가 설교를 했을 뿐이에요. 증인으로. 설교한 것도 아니에요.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어진지를 증거한 겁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뭔지를 증거했을 뿐인데 그날 그 말씀을 받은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는데 예수를 믿으면 죽는다는 그 시대에 삼천 제자가 일어나요. 단 한 번의 증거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를 더하십니다. 베드로가 가는 길에 안, 어, 늘 보던 앉은뱅이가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어, 우리 Bunsung교회 성도님들은요, 오늘 하나님이 하시는 이 전, 이 전도를 진짜 두고 기도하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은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하, 그래, 내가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하나님 이제는 내가 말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하겠습니다. 근데 사람만 만나면 뭘 말이 나와야 될지 <laughs> 생각이 많대요. 생각이. 뭔 말을 해야 되는, 기도는 엄청 이제 한다는 거예요. 기도는 계속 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만 만나면 생각이 많은 나를 발견한다는 거예요. 뭘 말을 꺼내야 될지도 모르겠고. 네, 그렇게 한 분 한 분이 자기 시간표가 확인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내가 집중하면서 내가 부족한 게 뭔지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뭔지가 보이면서 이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당연한 것, 그것이 나온다니까요. 그걸 이제는 그냥 아, 내가 이랬구나, 이게 필요하구나, 이게 아니라 그걸 하시면 됩니다. 준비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의 그리스도를 정리해보기도 하고 구원의 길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정리해보기도 하고, 이게 정말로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딱 세팅되면 되냐면, 사람 만났을 때 하나님 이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말해야 되는데요 라는 것으로 기도가 시작되시면 됩니다. 그리스도, 이 사람에게 진짜 그리스도를 말해야 되는데요 하나님. 그렇게 기도로 세팅되면 진심으로 다가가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생각이나 모든 걸요, 이 단순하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강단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거나 여러분의 인생의 길에 하나님의 사건을 생각나게 하셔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리스도를 말하게 돼요. 어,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는 어, 이 그 율법을 가지고 어, 그리스도가 해받으시고 죽으셔야 되는 이유를 얘기했죠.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얘기했어요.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그리고 고린도 지역에 가서는 안식일마다 들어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뭔지를, 어, 고리, 그 에베소 지역에 가서는 어, 우상이 가득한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를 증거했습니다. 현장마다 그 시간표에 그날, 그 시간, 그 만남, 그 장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걸 찾아 누리면 되고 전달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나, 나의 복음을 먼저 정리하고 필요 하나님의 필연적으로 하, 만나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어, 이 중요한 부분들을 도전하는 어, 오늘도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메시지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했어요. 성령의 충만함은 어떻게 받는 겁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겁니까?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성령을 주신 성령 시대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던 여정을 잘 봐야 됩니다. 그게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을 잘 보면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뭘 가지고 모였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들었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실 거다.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언약 붙잡고 모인 겁니다. 내가 막 뭔가 바라는 소원이나 결단을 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예수님의 결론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 믿음으로 모여서 기도했어요. 오로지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데 한 십 일 만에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왜 필요합니까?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놓치지 말고 누려야 될 힘이 뭡니까? 이걸요, 말씀 붙잡고 모여서 기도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막 동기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어, 막 동, 얘는 이, 이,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동기가 가득해서 예수님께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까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때와 시기는 너희 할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뭡니까? 이들에게 동기와 계산과 자신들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그거를 어, 보여주시면서 언약을 주신 거죠. 그 언약 붙잡고 그 언약이 이 사람들에게 완전히 임해버린 거예요. 그것이 삶이 돼버린 거죠. 이로부터 사도행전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 충만 어떻게 받는 겁니까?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처 말씀 붙잡고 오늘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실 그 나에게 주시는 말씀의 임재를 누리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모든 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사람하고 대화하면서도요, 오늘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 어저께 어, 우리 이제 선교사님과 같이 차를 마시, 마시는데 여기 삼산경찰서 뒤에 보면은 어, 이 노인복지관 있잖아요. 거기에 카페가 있어요. 거기 갔더니 전부 할머니들만 앉아 계신 카페에. 카페에 앉아가지고 막 한데 우리 한경민 선교사님이 저한테 딱 그러신 거예요. 여기 막 할머니들이 막 할머니들 잔치하시네. 여기 본인도 할머니시니까 할머니들이 많고 할머니들 카페고 할머니들 막 신났어. 여긴 할머니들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툭 웃으면서 던졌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끝을 몰라서 겨우 사는데 포장하고 떠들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그랬더니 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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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는 현장 가면 그냥 사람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즐거운가 보다, 사람이 괴로워하는 모습 보고 아 괴로운가 보다 그러잖아요. 말씀으로 여러분들은 모든 거를 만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뭡니까? 사람들이 현장에 가면 위기를 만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위기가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뭐라고 합니까? 기회를 사라. 어떤 기회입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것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로 여러분들이 집중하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거죠. 어저께 우리 이 구역 포럼 하는데 우리 이 구역 포럼 하는 분들 중에 또 그런 포럼 하는 거예요. 이 자기 리듬인데 이 자기 리듬이 이 집중훈련 때문에 자꾸 깨진다라는 거예요. 여덟 시 반이면 자기가 꼭 이제 그 리듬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분을 보니까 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하나님, 캠프가 지금 고난입니다. <laughs> 이런 상태. <laughs> 캠프가 지금 집중훈련하는 시간이 고난처럼 느껴지는 거지. 그래서 이제 자기가 하던 게 있는데 또 말씀이고 교회에서 하니까 순종은 해야겠고 이 두 가지가 부딪히는데 지금 이 시간 자체가 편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이걸 하나님이 나에게 왜 허락하셨는지를 계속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저께 포럼에서 제가 짚어드렸어요. 이번 주 강단 말씀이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절대 아니냐. 내가 볼 때 우리 성도님에게 캠 전도 집중훈련이 하나님이 고난으로 허락하신 것 같다. 근데 이게 이걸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안에 있는 갈등을 통해서 현실과 말씀, 현, 이 사이의 갭을, 이 괴리감을, 어, 그 자체의 시간을 지금 응답으로 주시려는 것 같다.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고 이번 주 강단 말씀에서 주시지 않았냐. 이것 놓고 한번 기도해보자. 말씀 듣고 포럼하는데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전도 캠프 할 때 각 사람에게 맞는 기도 제목을 찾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예비 캠프의 시작이거든요. 그런데 포럼을 듣고 보니까 이분의 시간표에 맞는 기도 제목이 하나님 생각나게 하셔요. 그거 그냥 전달해드려요. 그러니까 이분들도 같이 확인하면서 서로의 현장이 다르지만 각자의 시간표에 성령이 원하시는 게 뭔지가 찾아지니까요. 하, 포럼하고 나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어, 집중훈련 삼 일밖에 안 했습니다. 벌써 영접 한 명 하셨죠. 복음 세 군데 전달됐죠. 우리 성도님들 각자 시간표 속에 맞는 기도 제목 찾아내죠. 이번 집중훈련과 전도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은 정확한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무엇인지를 체험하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현장 가셔서 불신앙하지 마시고 어, 불평불만하지 마시고 말씀으로 모든 걸 보세요. 세 번째는 세월을 아끼라. 어떻게 하는 게 서, 세월을 아끼는 겁니까? 그죠? 어, 오늘도 어, 어, 몇 개국에서 얼만큼의 선교사님들이 모이실지 몰라요. 이번에 보니까 그 항구자 선교사님들 후원하는 항구자가 백만 원이잖아요. 그게 이, 이, 그 등록에 이제 다 뜨는데 몇 명이 그 항구자를 후원한 줄 아십니까? 오만 오천 명 정도가 후원했어요. 제가 딱 계산해 보니까 이천오백억이 넘어. <laughs> 벌써 하나님께서 그, 그거 가지고 선교사님들 오시는 선교사님들 전부 후원하고 선교지를 돕고 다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에 내 인생을 드릴 수 있다? 그게 정확히 가는 겁니다. 그죠? 어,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뭘 원하시냐? 기도하길 원하시고 집중하길 원하셔요. 어, 그래서 여러분이 현장에 갔을 때 영적인 힘을 얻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낀다라는 건 영적인 힘을 얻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말씀 확인하는 시간, 찬양 듣는 시간, 뭐 여러 가지 시간들이 있겠죠. 근데 그 모든 시간이 또 나의 모든 발걸음이, 나의 모든 오늘 스케줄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시간들이 되시도록 여러분들의 눈과 귀와 생각을 다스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어, 우리가 현장에서 어려움이나 문제나 갈등이나 위기를 볼 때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모든 것을 찾아내야 돼요. 더 정확히 보면 편집해야 됩니다. 갈등이 갈등이 아닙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갱신이 들어있고요. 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답이 있고요. 위기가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회가 있어요. 다른 거 여러분 생각하지 말고 바울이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다니까요. 바울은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본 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도행전을, 사도행전의 그 여정과 그 열네 권의 서신서를 보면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 속에서 모든 것을 다 찾아냈어요. 우리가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세상은 배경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우리의 배경이 뭔지 말씀하셨잖아요. 세상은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능력은 뭡니까? 세상은 이 질병에 대해서 지금도 고민하고 있고 연구하고 있고 약을 개발하고 있고 발전시킵니다. 그러나 질병은 더 빨, 더 많은 것들이 오기 때문에 예수님이 질병에 대해서 뭐라고 하셨는지 말씀이 편집돼야 돼요. 우리의 배경은 하나님의 나라요. 우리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요. 우리에게 오는 모든 질병은 인간의 근본 문제인 죄, 죄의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 하셨는지를 여러분들이 많은 말씀을 통해서 들으셨을 건데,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나에게 믿음으로 편집되는 언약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있듯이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않던 것이 하나님의 영으로 여호와의 신으로 되어지는 응답을 보게 됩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말세에 내 남종과 여종에게 나의 영을 붓겠다라는 말씀대로 자녀들이 예언하는, 늙은이들이 어, 환상을 보고 어, 젊은이들이 청, 청년들이 꿈을 꾸는 이런 어, 이 영적인 어, 세계가 움직이는 응답이 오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있듯이 보혜사 성령이라고 했어요. 성령의 역할이 보혜사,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십니다. 이십육 절에 그 성령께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요. 요한복음 어, 십육 장 또 십삼 절에 보면 장래의 일을 알게 하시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어, 이 응답 가지고 모든 고난과 위기에 재창조에 도전하는 믿음의 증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내게 언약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질문하며 오늘 내 눈이 되어야 되고 내 귀가 되어야 되고 내 혀가 되어야 되고 내 생각이 되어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성도들이 다 붙잡게 하여 주셔서 오늘 현장 나가서 진짜 위기가 무엇인지를 확인하며 하나님이 주신 답을 편집하여 세월을 아끼며 모든 것을 기회로 만드는 성령 인도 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방해하는 흑암의 세력 사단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선교사 합숙, 선교대회, 선교축제 주일까지 하나님께서 이번에 모이게 하시는 이 모든 선교의 스케줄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모든 스태프들에게 하나님의 힘을 더하여 주셔서 모든 선교사님들이 영육간의 새로운 하나님의 힘을 얻어 다시 하나님이 보내시는 현장으로 갈 수 있는 이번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 우리 성도들이 함께 기도로 또 물질로 하나님께 헌금하고 하는 인생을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하나님 앞에 헌신에 빛의 경제를 더하셔서 후대에게 선교의 전도와 선교의 기념비를 세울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그대로 응답받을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